허리 통증을 위한 강화법, 음, 심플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워보실게요. 손바닥은 하늘 위로, 고개를 좌우로 살랑살랑 산들산들 부는 바람처럼 기분이 좋은 오늘 날씨, 골반도 천천히, 고개를 살짝 들어서 골반과 어깨 나란한지 한번 보시고 온 몸을 이완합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코끝에서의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려 보실게요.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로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을 열 번 해보실게요. 턱선을 끌어당겨서 뒷목이 길어지도록 두개골이 바닥과 밀접하게 조금 더 가까이 땅과의 접합점을 조금 더 깊숙하게 해봅니다. 머리, 목, 척추, 마디마디, 허리, 골반, 발목, 무릎, 발끝, 발등, 손등과 손바닥을 인식해 보실게요. 천천히 숨을 마십니다. 머리 위로 만세, 내쉬고 하나, 둘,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목을 강화합니다. 하나, 둘, 열 번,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며 여섯, 마시고 내쉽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유지.
엄지발가락과 내전근 안쪽 하단전의 힘. 천천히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고개 툭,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이와 같은 동작을 삼십 회 하세요. 다음은 손바닥, 팔꿈치 지그시 바닥 밀착하신 상태에서 음, 브릿지 자세를 열 번 해보실게요. 마시고 up, 둘, 셋, 넷, 힙 단단, 허벅지 단단, 발목, 엄지발가락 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들어 배꼽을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다섯 번 마시고 내쉽니다. 자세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돌아옵니다. 허리를 툭, 툭, 툭 잠시 이완합니다. 무릎을 접어서 시선은 멀리 발바닥 앞 벽 뒤쪽을 멀리 바라봅니다. 이완합니다. 이것도, 어, 삼십, 삼십 번 해주실게요. 이번에는 두 발을 가지런히 모으셔서 복사뼈와 엄지발가락을 붙이시고 손바닥 지그시 바닥 밀어내는 힘 열 번 하시겠습니다. 척추와 어깨가 바르게 잡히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들어 배꼽을 바라봅니다. 나의 중지손가락을 밑에서 누군가 쭉 잡아당기는 것처럼 날개뼈 견갑대를 쭉 아래로 끌어내리며 다섯 번 더 반복하시겠습니다.
발바닥의 힘, 엄지발가락의 힘, 발목 조이는 힘, 허벅지 안쪽과 항문 조이는 힘. 자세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엄지발가락 더, 더, 더 붙이면서 복사뼈 더 붙입니다. 허벅지 안쪽에 종이 한 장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빈틈없이 젖은 수건을 쥐어짜듯이 아래 하단전으로 젖은 수-, 수건 쥐어짜듯이 강력하게 천천히 편안한 숨과 함께 돌아오실게요. 손바닥 하늘 바라보시고 고개 좌우로 선들선들. 두 다리 쭉 펴신 상태에서 전신 이완합니다. 다음은 등을 돌려서 슈퍼맨 자세로 쭉 한번 펴보실까요? 턱 당기고 골반력, 손목 관절, 발목 관절을 천천히 부드럽게 서클, 반대쪽도 접었다 폈다 앞뒤로 쥐었다 폈다. 턱 당겨 시선은 가슴을 바라봅니다. 자, 천천히 오른손 들고 왼손을 들어주실게요. 열 번 시작. 마시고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합니다. 반대쪽 왼손 들고 오른발 up. 마십니다. 후 내려오고 마시고 둘, 후, 셋, 넷, 시선도 같이 따라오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 다 들어 올려 보실게요. 후. 잠시 왼손등 위에 오른손등 두시고 이마 손등 위에 잠시 이완합니다.
이제 좌우로 교차하시면서 삼십 회 해보실게요. 마시고 오른손 바라보고 후, 내쉬고 왼손 교차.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선도 같이 따라 올라오세요. 하나, 둘, 후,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왼발 들어 잡아보실게요. 숨 들이마시고 up, 균형, 중심, 배꼽 아래 항문의 힘을 느껴봅니다. 반대쪽 체인지. 요추와 복부와 둔부의 힘을 느껴보실게요. 천천히 내려오셔서 아기 자세, 잠시 허리를 이완합니다. 천천히 시선 배꼽, 등 둥그렇게 말아서 여기서 호흡합니다. 마시며 배꼽 바닥 아래로 반복합니다.
왼손 오른다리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유지. 가능하시면 발끝을 잡고 팔실 당기듯이 자세를 유지합니다. 시선은 미간 사이. 무릎 이마 터치. 위치 체인지. 오른손 왼 발끝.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복부 단전력과 골반력의 힘을 느껴봅니다. 이마 무릎 터치. 이제 옆구리 강화를 해보실게요. 블록 있으시면 발목 있는 데다가 두시고 두 발을 위에 올려서 아래에 있는 팔을 만세 하시고 편안하게 가슴 앞에서 짚거나 어, 삼십 회 해보실게요. 시작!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아홉, 열. 자세 유지. 내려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끝 몸통 쪽으로 당기고 내려오고 한 번 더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올라올 때 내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동작을 유지합니다. 허벅지 안쪽 조이고 셋, 둘, 하나. 위치 체인지 하실게요. 삼십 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려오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내려왔다가 한 번 더 반복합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세를 유지합니다. 등 대고 호흡을 바라봅니다. 전신 이완합니다. 고개 산들산들 후. 두 다리 쭉 펴고 오른손 깍지 마시고 내쉬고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쉬며 가슴 가까이 밀착. 한 번 더. 굽은 무릎을 펼쳐내며 마시고 내쉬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체인지. 왼발 갖고 와서 복부 가까이 밀착. 마시고 내쉽니다. 당기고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쉽니다. 셋, 넷, 다섯. 굽은 무릎을 펼쳐내며 마시고 내쉽니다. 둘, 셋, 넷, 다섯. 두 다리 잡아서 바람 빼기 자세 깍지 껴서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가능하시면 이마 터치. 편안한 숨과 함께 이완하십니다.
이 동작만 하셔도 그 요추와 복부와 둔부가 강화되셔서 허리 통증을 예방하실 수 있으신데, 엎드린 상태에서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끼고 두 발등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고정합니다. 하나, 후, 마시고 내쉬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래 삼십, 삼십 회씩 내 근기에 맞게 하실게요. 손 쭉 피시, 피셔서 등 강화입니다. 후, 둘, W자로 중지를 쭉 밀어내세요. 마시고 내쉬고. 삼십 회 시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목은 길어지고 귀와 어깨가 최대한 멀어지게 손 쭉 밀어내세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코브라 부장가아사나 가슴을 열어줍니다. 호흡을 바라봅니다. 시선 코끝. 그래서 오른발을 접어서 네, 천천히 시선 코끝 좌골 집중합니다. 여기서 한번 다시 허리 접어서 허리 쉬어주세요.
가슴 턱 바닥 다시 한번 쭉 부장과 코브라 자세. 셋, 둘, 하나. 오른 무릎 접어서 천천히 배꼽, 가슴, 시선 코끝. 의식은 왼쪽 좌골. 천천히 편안하게 요추를 이완합니다. 이렇게 요추와 복부와 둔부, 옆구리만 강화를 하셔도 일상생활 속에서 허리 통증을 예방을 할, 하실 수 있, 있으시거든요. 음, 네.